5절에 경고를 주세요. 너희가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을 일삼는 자나 부정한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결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왕국에서 아무 상속 유업도 받지 못한다. 우리는 에베소 1장에서 사도 바울의 기도가 너희 지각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상속 유업이 얼마나 큰 건지 그거 깨닫게 하도록 기도했는데 이것을 행하는 자들은 상속 유업이 없다고, 없습니다. 여러분들 상속 유업 받기 싫으면 이거 원하는 대로 마음속에 원하는 대로 있는 것을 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나중에 구원은 받습니다. 예, 구원은 은혜 가운데 받기 때문에 구원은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상속 유업은 없어요. 요즘 저는 이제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 찬송이 좋아서 이렇게 들어요. 근데 거기 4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가 영원히 거기에 거하는데 bright shining as the sun, 해같이 밝게 빛나면서 거기에 영원히 거한다고요. 다니엘서 12장에 보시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자들은 궁창의 별같이 영원히 빛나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걸 믿으세요? 여러분 그걸 믿으시면 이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영원히 빛난다고요. 이 땅에서 잠시 사는 여기에 애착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하늘에 가면 우리가 이 땅에서 상속유업은 이 땅에서 내가 행한 대로, 내가 수고한 대로, 내가 노력한 대로 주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열심히 죄로부터 떠나시고, 열심히 수고하시고, 열심히 복음 전하시고, 옳은 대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시는데 여러분들의 삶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게 나중에 하늘에서 저 하늘 왕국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창의 별같이 밝게 빛나면서 영원히 거기에서 거한다라고 되어 있어요.